열왕기하 십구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의 말씀을 가지고 엘 헤이라는 말씀 제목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어, 영어 표기 보면 요거를 어떻게 읽어요? 엘?
엘 차이?
그렇죠. 전문가도 엘 차이를, 그러니까 번역가도 엘 차이로 번역을 하고 히브리어를 모르는 사람은 엘 차이로 번역을 한 거예요. 이게 히브리어로 읽으면 엘 헤이, 엘 헤이가 되는 거예요. 헤이, 헤이를 좀 강하게. 그래서 C를 붙인 거예요. 원래 여기 구멍에 있는 것이 부드럽게 엘 헤이인데 요거는 엘 헤이 <laughs> 이렇게 경상도 발음으로 해야 돼요. 경상도 발음으로 엘 헤이, 경상도 발음으로 이제 하는 것이 여기. 그래서 어 우리나라에 번역된 하나님의 이름을 하는 분들 중에 엘 헤이라고 번역한 사람 아무도 없어요. 나만 이거를 한 거예요. 제가 이거 연구하면서 히브리어 원어로 이름을 쭉 보니까는 오역이 그렇게 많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엘 헤이입니다. 엘 차이가 아닙니다. 이거는 뭐야? God the living one, the living God. 하나님은 뭐 하시다? 살아 계시다. 우리나라가 지금 산불로 위기에 처해 있는데 조금 많이 잡혔지만 그래도 위기입니다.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저에게 주셨어요. 그래서 이걸 붙여갖고 계속 산불 동안 어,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같이 한번 이 말씀을 붙잡고 또 산불을 위해서 어, 있는 분들을 위해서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봄비를 제때 내려달라고 야훼께 빌어라. 야훼께서는 먹구름을 몰아다가 큰 비를 뿌리시어 들의 사람들이 먹을 곡식과
푸성귀를 내신다.
예, 어, 하나님 비를 제때 내려달라고 기도하고 폐허가 된 그곳에 먹을 곡식과 풍성, 어, 푸성기를 내게 해달라고 우리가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산불을 놓고 간절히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저에게 이 말씀을 주었습니다. 여러분은 어, 기도하는데 스가랴 십 장 일 절이 이 말씀이 있는지도 몰랐잖아요. <laughs> 그게 기도하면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어, 이스라엘 사람들이 중요하게 여기는 단어 중에 하나가 오늘 읽었던 본문에 있는 헤이라는 단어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의 에, 그 중요하게 부른 노래 중에 하나가 가사가 뭐가 있냐면 עם ישראל חי, עם ישראל חי. 여기도 헤이가 나오잖아요.
이것도 다른 사람들 번역을 עם ישראל chai라고 번역하는 거예요. 너무 오역이에요. 이스라엘 백성은 살아있고 그러면서 뭐돼? עוד אבינו חי. 우리 아버지는 여전히 살아계시다. 우리 하나님은 여전히 살아있다는 말이죠. 이 말은 창세기 사십오 장 삼 절에서 빌어온 말씀입니다. 요셉이 그의 형제들에게 이르되 나는 요셉이나 아버지는 아직 살아계십니까? 그럴 때 עוד אבינו חי, עוד אבינו חי라는 어, 말을 씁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의 그 메달 중에 이렇게 헤이가 들어간 메달, 이렇게 중요한 메달에 이렇게 헤이를 이렇게 써서 어, 줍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거를 얼마나 조, 어, 중요하냐면은 이스라엘 사람들은 선물을 줄 때 어, 일 달러를 안 줘요. 십팔, 삼십육, 오십사 이렇게 십팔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저는 몇 달러도 뭐 좋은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십팔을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십팔 배수를 주는데 이때 십팔을 주는 것은 뭐냐 그러면 헤이를 준다는 거예요. 헤이. Giving 헤이. 이 말이면 무슨 말이냐면 생명을 내가 너에게 준다. 그 정도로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헤이라는 단어를 굉장히 소중하게 여기는 것이다. 그래서 엘 헤이는 하나님이 뭐 하시다? 살아 계시다. 오늘 본문의 배경을 여러분이 좀 이해해야 되는데 우리는 열왕기 하만 읽었지만 이것을 읽기 위해서, 이해하기 위해서는 여러분이 이사야서도 읽어야 되고 또 역대기 상하도 읽어야 되고 이렇게 많은 본문을 읽어야지 오늘 본문을 여러분이 이해하는 데 도움이 좀 됩니다. 히스기야 왕이 됐습니다. 나라를 잘 하나님의 뜻대로 다스리고 있는데 산헤립이라는 왕이 쳐들어왔습니다. 그러니까 이, 이, 어, 협박을 하니까는 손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러면은 공물을 바쳐라 그렇게 처음에 말했습니다. 그래서 어, 히스기야가 왕 제사십 년에 십사 년에 앗수르 왕 산헤립이 이제 올라와서 유다의 이제 그 사람들을 핍박합니다. 그래서 이제 자기 조국이 힘이 없으니까 굴복을 합니다. 항복을 합니다.
그러면서 그러면 조공을 바쳐라 그랬더니 은 삼백 달란트, 금 삼십 달란트를 어, 바쳐라 그랬습니다. 그런데 이게 바치다 바치다 나중에는 어떤 지경까지 있냐, 성전 문의 금과 자기가 입힌 기둥의 금가루, 성전 기둥에 이렇게 금가루까지 다 긁어서 바치는 어 이제 있었어요. 그런데도 어 또 이 차로 이제 앗수르 왕이 핍박을 합니다. 그러면서 어 이제는 랍사게를 통해서 이제 편지까지 보내면서 어 이제 협박을 합니다. 그 그러면서 편지 내용이 이겁니다. 앗수르 왕은 구스 왕 다르하스가 당신과 싸우고자 나왔나이다 함을 듣고 다시 히스기야에게 사자를 보내어 이르되 <clears throat> 너희는 유다 왕 히스기야에게 이같이 말하여 이르기를 내가 믿는 내 하나님이 예루살렘을 앗수르 왕의 손에 넘기지 아니하겠다는 말에 속지 마라. 예언자가 혹시 왕이 이런 말에 속지 마라. 앗수르의 여러 왕이 여러 나라에 행한 바 진멸한 일을 네가 들었나니 너가 어찌 구원을 이루겠느냐. 내 조상들이 멸하신 여러 민족 곧 고산, 하란, 렙셉, 라스, 에덴, 또 하맛, 어, 아스르밧, 스와라임, 헤나, 아왕, 이 모든 사람들이, 왕들이, 이 모든 나라가 앗수르에게 굴복을 당했다는 거예요. 그러니 야, 저 역사를 보고 너가 지금 해야 될 거는 지금 기봐 항복하는 거다. 자, 조공까지 바쳤습니다. 금가루까지, 성전의 금가루까지 다 띄어서 바쳤습니다. 더 이상 이제 자기 조국은 어떻게 볼 도리가 없어요. 조공을 바치면 국민들이 편안하고 자기 왕권이 보존될 거고 그랬는데 이제 그것마저 사라지게 된 거예요. 가장 위기의 순간에 이제 히스기야는 결단을 합니다. 이 편지를 가지고 이제 주의 성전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그 받은 편지를 하나님 전에 펼쳐놓고 기도합니다. 여러분, 히스기야라는 뜻은 공동 번역에는 히즈키야라고 번역됐는데 이것은 뜻이 뭐냐면 야훼께서 강하게 하신다. 자기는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강하게 하실 줄 알았는데 굴복하고 항복하고 그러면 자기 나라와 자기 왕권이 보존될 줄 알았는데 그러지 않았어요.
이제 모든 것을 잃게 된 히스기야는 주의 성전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제가 말했듯이 오늘 본문을 이야기하면 여러분 이사야서도 읽어야 되고 열왕기 하, 역대상 하 이런 거 다 읽어야지 본문이 이해가 됩니다. 자, 우리 히스기야가 어, 기도했던 기도의 문들을 같이 한번 여러분이 기도하는 마음으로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히스기야가 그의 사자들의 손에서 글을 받아보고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서 그 글을 여호와 앞에 펴놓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기부터 같이 읽겠습니다. 그룹 사이에 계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는 주는 천하 만국의 유일하신 하나님이시라. 주께서 천지를 만드셨나이다. 여호와여 귀를 기울여 들으시옵소서. 여호와여 눈을 뜨고 보시옵소서. 산헤립이 사람을 보내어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훼방하는 모든 말을 들으시옵소서. 여호와여 앗수르 왕들이 과연 열국과 그들의 땅을 황폐하게 하였고 그 신들을 불러
황폐하게 그들의 불러 불에 던졌사오나 그들의 신이 아니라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일 뿐이요 나무와 돌이라. 그러므로 멸망을 당하였나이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이제 우리를 그의 손에서 구원하사 천하 만국이 주만이 여호와인 줄을 알게 하옵소서
하니라. 아멘.
랍사게가 보낸 편지를 가지고 하나님 귀를 기울여 들으시옵소서. 여호와여 눈을 뜨고 보시옵소서. 기도합니다. 여호와여 우리 이제 우리를 그들의 손에서 구원하소서. 히스기야 왕은 이제 절대절명의 위기에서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기도합니다. 근데 이스라엘에 쳐들어온 앗수르 군대가 몇만 얼마죠? 한번 추측해 보세요. 몇 명이 이스라엘을 핍박했겠어요?
십만.
네?
십만.
인심 좀 더 쓰세요.
삼십만.
아니요. 십팔만 오천 명이 쳐들어왔어요. 자, 지금도 병력이 십만 명이 쳐들어왔다고 큰 전쟁인데 이 그 당시에 조그만 나라에 십팔만 오천 명이 진을 쓰니까는 뭐 어떻게 하겠어요. 근데 히스기야가 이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보시옵소서, 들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이제 우리를 구원해 주소서. 자, 이스라엘은 전쟁 무기도 없습니다. 이걸 맞설 만한 총사도 없습니다. 장군도 없습니다.
근데 기도했더니 기도했더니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아십니까? 이사야 삼십칠 장 삼십육 절을 기가 막힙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나가서 앗수르 진중에 십팔만 오천 명을 쳤으므로 아침에 일찍 일어나 본즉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법이 뭔지 성경에 나오지 않았어요. 단지 여호와의 사자가 갔다는 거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인생을 살다 보면 위기가 올 수 있어요. 정호성 시인의 말처럼 슬픔이 택배로 올 수가 있어요. 위기가 나는 원치 않는데 택배로 와버렸어요. 누가 보냈는지 주소도 없어. 이게 왜 일어났는지, 내 인생에 왜 이런 위기가 왔는지, 내 삶에 왜 이런 위기가 있는지 원인 불명이야. 만약에 점쟁이 찾아가면 묘자리를 잘못 썼습니다. 조상이 잘못 썼습니다. 뭐 귀신이 붙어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지만 나 크리스찬인데 내게 슬픔이 택배로 오고 위기가 택배로 오고 아픔이 택배로 왔어. 이 박스를 뜯어보고 싶지 않은데 이 박스를 다시 리턴하고 싶은데 내게 온 거예요. 자동적으로 박스의 뚜껑이 열려. 반품도 안 돼. 내가 여력도 없어. 정호성이 겨우 밥이나 먹는 나에게 이런 슬픔이 왔으니, 아픔이 왔으니, 만약에 병이 왔다 그러면 병원비는 어떻게 감당할 것이며 어떻게 뭘 하겠느냐. 이때 저와 여러분이 히스기야처럼 내 상황을 주의 전에 들어가서 하나님 보시옵소서, 들으시옵소서, 나를 구원하여 주실 분은 살아계신 하나님 엘헤이의 하나님입니다 라고 외치고 기도하다 보면 내 힘으로는 어떻게 할 방법이 없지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자를 보내서 그 위경에서 건져내시고 그 위경에서 치료해 주시고 그 위경에서 문제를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의 거센 물결 앞에서 허우적 허우적 거릴 수 있어요. 내 기도가 허우적거리고 내 가정이 허우적거리고 물사에 막 떠내려갑니다. 어떻게 덜 떠내갈 방법이 없어요. 그래도 그 떠내려가는 와중에 엘헤이의 하나님을 부르짖고 기도하다 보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구원해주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축복해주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역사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십팔만 오천 명을 죽이는데 이스라엘 사람들의 피해는 한 명도 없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도 안 죽었어요. 왜? 하나님의 사자가 앞서서 모든 것을 해결해 주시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서도 하나님의 사자가 우리의 모든 것을 앞서서 해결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 위기가 있습니까? 큰 아픔이 있습니까? 큰 상처가 있습니까? 내 힘으로 어쩔 수 없습니까? 예, 이때야말로 하나님의 큰 축복을 받을 기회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이 단 뭐 하지 않으면, 잊지 않으면 히스기야처럼 엘헤이 하나님 앞에 가는 거야. 방법이 없으니까 가는 거야. 저와 여러분이 방법이 있으면 뭐가 되겠습니까? 방법이 없으니까 히스기야 왕도 전부여 의지 없어서 손 들고 옵니다. 나만 불러야 돼. 내가 제일 못하는, 같이 좀 불러봐요. 아이고, 같이 다 전부여 의지 없어서 손 들고 옵니다. 주 나를 박대하시며 나 어디로 가오리까? 여러분, 나 어디로 가오리까? 나 왔습니다. 엘헤이의 하나님, 엘헤이의 하나님. 그러면 하나님께서 역사해주고 허우적 허우적 그러면서 떠내려가는 내 인생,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그 물결에서 건져내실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히스기야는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히스기야에게 들려줬던 말이 있습니다. 도움을 구하려 이스라엘에 내려가는 자는 화 있을지저. 그들의 말을 의지하며 병거의 많음과 마병의 심히 강함을 의지하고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앙모하지 아니함으로 여호와를 구원하지 아니하리니 여호와께서 지혜로우시죠 재앙을 내리실 것이다. 저와 여러분이 무엇인가를 의지하려고 자꾸 이 위기 속에 이것 잡고 저것 잡고 이것 잡고 저것 잡고 의지하려고 내려가려고 그러면, 친척을 의지하려고 그러고 아는 사람을 자꾸 의지하려고 인맥을 자꾸 의지하려고 그러면 그게 화가 돼요. 왜? 그런 것들이 있는 사람은 기도를 덜 하니까. 저도 한때는 통, 저기 핸드폰에 목사님 이름이 되게 많았어요. 일주일에 세네 번씩 손님 접대를 했습니다. 아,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하나님 이름만 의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스라엘의 거룩한 일을 앙모합시다. 그분만 바라봅시다. 그분이 엘 헤이가 돼서 우리를 구원해 주실 것입니다. 그분은 우리의 생명의 근원이 되십니다. 여러분, 생명의 근원이요 축복의 근원이신 일 엘로이 헤이, 이 하나님의 이름을 여러분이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음.
여러분, 예레미야 선지자 우리에게 말합니다. 그들이 생수의 근원이 된 나를 버리고 스스로 웅덩이 판 것을 것은 물을 저축치 못할 터진 웅덩이라. 저와 여러분이 뭔가 의지하는 것이 있고 애굽을 가면은 그것은 하나님을 버리는 것입니다. 우리의 생명샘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시편 기자 또 말합니다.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신 하나님 갈망합니다. 내가 언제 하나님 앞에 나가서 배울까? 여러분, 살아계신 하나님 언제 뵙습니까? 지금이 하나님을 배울 시간인 줄 믿습니다. 조국을 위해서도, 여러분 자녀들을 위해서도, 후손을 위해서도 지금 주의 전에 와서 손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레미야 또 말합니다. 주님은 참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은 살아계신 하나님이며 영원한 우리의 왕이 되십니다. 내 영혼이 여호와의 뜰을 사모하며 쇠약하였나이다. 내 마음과 육체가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여러분, 기도하다가 하나님 사모하다가 내 육체가 쇠할지라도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이렇게 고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가지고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호와께서는 그를 황무지에서 짐승이 부르짖는 광야에서 만나시고 호위하시며 보호하시고 자기의 눈동자같이 우리와 우리 자녀들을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음.
나를 눈동자같이 지켜주시고 주의 날개 그늘 아래 감추사 내 앞에서 나를 압제하는 악인들과 나의 목숨을 노리는 원수들의 손에서 벗어나게 하실 하나님은 엘 헤이의 하나님인 것입니다.
또 성경은 우리에게 이런 위로를 줍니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치 아니하며 밤에 달도 너를 해치 아니하리라. 위 위기 속에 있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시면 위 위기의 문제가 하나님을 체험하고 하나님을 볼 수 있는 중요한 순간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기 때문에 여러분, 지금 엘 헤이의 하나님을 찾읍시다. 히스기야는 그 편지를 가지고 이제는 막다른 골목에서 주의 전에 가서 말합니다. 들으시옵소서, 보시옵소서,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저와 여러분도 기도합시다. 하나님, 기도 들어주시옵소서. 내 상황을 보시옵소서. 이제 이 상황 속에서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면 내 영혼이 엘 헤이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 라는 기도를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이 시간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